안녕하세요. 사주 명리에 빠진 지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사주에서 재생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관과 재성이 만났을 때 재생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이란 재성이 편관을 생해주는 것입니다. 재생관이라는 건 재성이 정관을 생해주는 것이고, 편관이라는 칠살을 재성이 생하는 것을 재생살이라고 합니다. 사주 원국에 편관과 정재, 편관과 편재가 있으면 재생살 사주 구조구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재생살이 강한 건 편관 정재보다는 편관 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간에 편관 재성이 같이 있거나 지지에 편관 재성이 같이 있으면 내 사주는 재생살 구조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기초에서 사주를 볼 때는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 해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편관을 갖고 있는데 운에서 정재나 편재가 올 때도 재생살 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는 내가 정재, 편재가 있는데 운에서 편관운이 올 때도 재생살 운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편관이라는 건 나를, 즉 일간을 힘들게 한다, 스트레스를 주는 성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재성이 편관을 생해줘서 편관을 더 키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즉 재성까지 보태서 나를 더 힘들게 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로 인해서, 남자로 인해서, 아버지로 인해서, 시어머니로 인해서 힘들다, 힘들어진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월주에 편관 편재라고 하면 엄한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라고도 볼 수 있고, 사업하는 부모님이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주 원국에 재생살이거나 운에서 재생살 운이 올 때 일간은 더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편관이 이렇게 정재를 만난 재생살 구조와 편관이 편재를 만나서 재생살한 구조는 차이가 있습니다. 편관 정재의 재생살은 정재 자체가 꼼꼼하고 세심하고 한 푼 두 푼 아끼고 안정을 추구하는 성분이고, 이 편관은 큰 목포와 어, 큰 가오와는 맞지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정재의 성향으로 안정을 추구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큰 모험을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큰 편재보다 덜 하다라고 볼 수 있고, 편관과 편재가 제대로 된 재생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꼬박 받는 월급 꼬박꼬박 저축한다라고 하며 편재는 인센티브 월급, 저축이 아닌 투자를 하는 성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편재는 돈을 활용하고 굴리고 영역을 확장하려는 특징이 있어서 투자나 사업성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편재, 편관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사업을 할 때는 크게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확장하면 크게 망할 수도 있는 게 바로 편관, 편재, 재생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사주 원국에 재생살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힘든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재생관이라고 하면 쾌적하고 에어컨 빵빵 안정적인 사무직이라고 하면 재생살은 힘든 직업 환경, 위험한 직업, 특수한 직업, 위험한 작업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덥거나 아주 춥거나 뭐 이런 직업 환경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음, 여기서 중요한 건 음, 이미 사주 내에 재생살을 갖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미 그 환경에 적응을 했다, 익숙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또한 본인 스스로도 포장 도로보다는 비포장 도로를 헤치고 가는 즐거움, 즉 사서 고생한다라는 걸 사서 고생한다라는 걸 즐기시는 분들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에 편관과 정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편관의 특수직에 정재에 월급 따박따박 잘 나오는 직장을 다니시는 게 좋고, 음, 편관 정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깔끔하고 샤프한 카리스마가 있고 그 편관의 터프함과 정재의 소심함을 같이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편관 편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편재는 유동적인 재물로 사업적 스케일이 크고 편관은 또 위험성이기 때문에 사업을 할 때 화끈하고 스케일이 크게 한다. 과시, 과장, 포장성이 크기 때문에 이 성패의 폭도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할 경우 한 번은 크게 벌고 여기서 확장을 할 경우에는 크게 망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재생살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인테리어를 할 때, 집이나 사업장 인테리어를 할 때 예산을 잡지만 항상 그 예산보다 훨씬 초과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생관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안정적이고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딱 정해진 예산에서만 진행을 하지만 이 재생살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음, 과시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더 우뚝 서고 폼이 나야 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그 인테리어 예산보다 하면 할수록 여기서 조금만 더 좋은 거, 조금만 더 폼나게 하면서 예산이 초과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재생살 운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한마디로 돈으로 힘들다, 즉 돈 때문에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돈 버느라 힘들 수도 있고 돈이 없어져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남자는 돈 때문에, 여자 때문에 힘들다, 나를 힘들게 하는 여자를 만난다 라고도 볼 수가 있고, 재성이 관을 생했으니 관이 커지기 때문에 승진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승진해서 책임질 일이 많고 총대멜 일이 많아져서 나에게 많은 일이 주어진다. 음, 승진해서 연봉은 올라갔으니 돈은 벌었으나 그만큼 나에게 주어진 책임과 일이 많아서 나는 스트레스가 심하다, 힘이 든다라고도 볼 수 있고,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관을 생했으니 편관의 명예가 커졌다, 즉 유명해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명해졌으니 일이 많아져 나는 힘들다, 스트레스가 심하다. 유명해져서 돈은 벌지만 나는 그만큼 여기저기 불려다니느라 힘들다 라고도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업하시는 분들이 재생살 운에 빵 하고 크게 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확장하고 늘리게 되면 크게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즉 무리하게 되고 무리해서 돈 버느라 건강을 잃기도 하는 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생살을 이야기할 때 꼭 나오는 얘기가 재생살 사주 여자분에 대한 이야기가 꼭 나옵니다. 음, 재생살 구조는 여자뿐만이 아니고 남자, 여자 모두에게 이성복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이제 여자분들에게 관이라는 건 남자이고 편관이라는 건 일간을 극하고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성분이기 때문에 나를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를 주는 나쁜 남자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꼭 나 자신도 나쁜 남자들에게 꽂히고 뒷바라지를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재성이 관성을 생하기 때문에 이 재생살 여자분들은 남자에게 내조를 잘합니다. 하지만 실컷 잘해줬는데 뭐 배신을 당하거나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나를 옥죄이거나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고도 볼 수 있고, 나는 이렇게 잘해줬는데 상대방 남자는 고마움을 잘 모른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편관 여자분들이 나쁜 남자에게 꽂히기보다는 음, 정관은 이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편관은 감정적인 부분이 큽니다. 나도 힘든 만큼 힘든 사람들을 보면 측은지심이 발동하는 것 또한 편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쁜 남자인 것 같은데 왠지 그놈에게 측은지심이 발동해서 내가 꽂혀서 왠지 도와줘야 될 것 같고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발동이 돼서 뒷바라지하고 뭐 배신당하고 또 뭐 고시공부 시켜놓고 합격시켜서 합격시켜놨더니 뭐 버려진다, 이렇게 드라마에서 나오는 여주인공의 모습으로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까지 되려고 하면 인성까지가 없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에게 인성이라는 건 남자의 식상을 불러옵니다. 인성이 있어야지 남자가 여자에게 잘해준다. 즉 남자가 여자에게 식상의 행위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현실에서도 남자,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 주는 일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디서는 내 돈도 뺏어간다. 내가 돈까지 벌어서 갖다 바칠 일들이 생긴다. 내가 벌어서 남자를 먹여 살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재생살도 편관이라는 관을 생하기 때문에 여자분들, 재생살 분들은 내조를 잘한다입니다. 음, 즉 편관은 감정적이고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해주는 것으로 내가 지원해줬다, 서포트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지 뺏겼다, 갖다 바쳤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음, 힘드니 내가 해줄 수도 있지라는 생각으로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일간을 힘들게 하는 건 맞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분들 중에서 내 사주가 재생살 구조라고 하면 음, 저 사람은 어떻게 하지? 저 사람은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즉 남자분들에게 너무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잘 안 해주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생살의 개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살의 마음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입니다. 사업을 해서 잘 되면 절대 확장하지 말고 오히려 가지치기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또한 승진을 해서 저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과로를 하다가 건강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잘 나갈 때 조금만 더해서 자꾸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 그런가요? 승진을 했으니 무언가를 더 보여줘야 하고 그럼으로써 과로를 하게 되고 또한 저 높은 자리를 바라보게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잘 될 때 크기도 늘리고 싶고 분점도 내고 싶기도 하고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 천만 원 가지고 해서 천만 원 벌었다라고 하면 아, 이천만 원 했으면 사천만 원 벌 수 있었을 텐데 하고 몰빵하다가 몰땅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잘 나갈 때 가지치기를 하자, 즉 확장하지 말자입니다. 또한 재생살 사주이신 분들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가기 때문에 돈에 욕심을 내면 건강이 망가진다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한 번은 빵 하고 터지고 분명 잘 나갑니다. 하지만 잘 나갈 때 내려놓고 축소하고 가지치기 하기란 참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가장 큰 개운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진짜 관둬라 떠나라는 말이 아니고 좀 내려놓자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욕심내지 말자입니다. 이것만 주의하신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잘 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성을 키우자입니다. 편관은 일간을 극하는 성분이고 재성은 내가 다루어야 하는 것이며 바쁘고 현실적이고 끊임없이 계산적이며 이해타산적으로 앞으로 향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일간이 힘이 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간을 생하는 게 바로 인성이고 재극인의 재생살이 될 수 있지만 인성을 키우게 되면 좋은 자극의 재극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성이라는 건 공부, 미래를 준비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고 이상적이고 마음의 행복을 찾는 것, 마음의 힐링을 찾게 되는 것도 인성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미래를 준비하는 공부, 자격도 됩니다. 인성을 키워 일간을 생하고 즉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인성적인 마음의 힐링을 찾는 것도 재생살 사주나 재생살 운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사주에서 재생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